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시월 십이일 새벽 예배 우리 하나님께 거룩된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이백 장 함께 찬양드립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 절 말씀. 구약성경 호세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오십구 쪽, 구약성경 천이백오십구 쪽 호세아 사 장 육 절부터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 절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에 그들의 죄악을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아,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어, 선지자였습니다. 아, 유아, 요아스의 아들 아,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그 시대의 선지자로 부르신 것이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그러면 아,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누어졌을 때에 북 여로보암 일 세가 있었고, 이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라는 것은 여로보암 이 세, 그 후에 이 세를 이야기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점점 멸망을 향하여 치닫던 그 시대에 하나님은 아, 호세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그 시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리시고자 하는, 아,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들을 살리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은혜가 분명 그 시대에도 있었고, 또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부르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끊이지 아니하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과 복의 길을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대 시대마다 선지자를 세우신 그 일은 그 시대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시대 시대마다 선지자들을 세웠던 것이지요. 또한 호세아 선지자가 활약하던 북이스라엘 그 마지막 그 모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과 복의 길을 저버리고 걸어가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였습니다. 나라가 멸망하던, 사람이 멸망하던, 혹은 무언가 일이 망하든 간에 그 망하는 그 이유는, 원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망하는 원인이, 멸망하는 원인이 무엇일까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이 없기 때문에 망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각자 각자마다 또 각 민족마다 나라마다 그 멸망하는, 망하는 이유를 분명히 알겠지요. 어떤 사업이 망한다, 또 어떠한 개인이 망한다 라고 했을 때에 무엇이 없었기 때문에, 뭐 사업으로 이야기한다면 열정이 없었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한 분명한 어떠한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또 충분한 자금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무엇이 없었기 때문에 망했다라는 그 이유를 어, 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점점 멸망을 향하여 가고 있을 때에 북이스라엘은 그들 나름대로 만족함을 누리고 또 그들 나름대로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모습이 북이스라엘 마지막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점점 멸망으로 치닫고 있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라는 것은 어떤 지식일까요? 경제적인 지식, 역사적인 지식, 또 사회적인 지식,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 말씀에 대한 지식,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지식을 이야기하겠죠. 그렇다면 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며 이야기할 때에 그들은 이 말씀에 동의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고 했을 때에 그들은 지식이 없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대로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법대로 그들은 무언가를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 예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면 오늘 말씀 속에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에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속죄 제사, 그 속죄 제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제사에는 속죄 제물도 있었던 것이지요. 만약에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들은 아마 이렇게 말해야 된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아니, 제사가 무엇이지? 아니, 속죄 제물이 무엇이지? 율법이 무엇이지? 십계명이 무엇이지? 그렇다라고 한다면 호세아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말은 그들이 수긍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속죄 제물, 속죄 제사 이런 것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지식이 없는 것이 아니지요. 이미 말씀에 대한, 율법에 대한 그 모든 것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그들은 갖고 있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몰라서 망하는 것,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망한다. 이것은 그들이 선뜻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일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그 율법대로 하고 있는데, 아니, 우리가 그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에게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아니, 우리는 지식을 갖고 있는데 이것이 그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호세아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무언가 겉모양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들은 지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것은 지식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겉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그것이 알맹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속죄의 제사의 겉 모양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그들은 나가야 되는데, 이 백성들이 속죄의 제물을 먹고 그 마음에 그들의 죄악을 두는도다. 겉 모양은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의 지식은 모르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알맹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중요한 것을, 핵심을 버렸다. 알맹이를 버렸다. 나를 버렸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그 당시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모습은 종교적인, 율법적인 그 모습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대로 또 종교적인 그 모습들, 그 규례들, 겉 모양들은 그대로 살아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없어지고 제사가 없어지고 또 하나님의 율법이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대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겉 모양만 있었지 속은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되어지고 또 그 뒤를 이어 남유다도 멸망하게 됩니다. 그들이 뭔가 부족했기 때문에 또 무엇인가 없었기 때문에 멸망했다. 그들은 다른 이유를 찾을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지식, 그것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성경에 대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 아, 성경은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고 그 시대는 이렇게 흘러가고 이런 것을 우리가 알기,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 지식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 알기, 우리가 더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가기, 그 뜻을 우리가 온전히 헤아리기 위하여. 그래서 성경 공부를 하고 난 후에는 아, 이러한 지식이다 지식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 수 있는 그 믿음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새 그것이 단지 지식의 모습으로만 바뀌어져서 무언가 성경의 지식은 다 알고 있지만 신약시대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의 모습처럼 완벽하게 모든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주고 있는 자유와 생명과 은혜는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지식의 모양만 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으로 이야기한다면 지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 살 수 있는 그 길과 방법은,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길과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지식대로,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 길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것.
내가 무언가 생명을 얻기 위하여, 내가 길을 얻기 위하여 다른 지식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깊이 들어가며 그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를 발견하여 그 말씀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생명 가운데 구할 수 있는, 은혜 가운데 구할 수 있는, 능력 가운데 구할 수 있는, 구원 가운데 구할 수 있는 가장 복된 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그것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버린 자들이 제사장들이었고 아비들이었고 왕들이었습니다. 더불어 모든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걸어가는 그 길, 그들이 살아가는 그 방법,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지식으로라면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먹어도 배불러야 됩니다. 그런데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을 하여도 수요가 늘어나지 못하니, 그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이 더 이상 그들 가운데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호세아의 이 말씀을 바라보며 그 시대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바라보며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나는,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교회는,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가족은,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나는 어떠한 믿음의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내 삶에 생명이 되어지고 은혜가 되어지고 구원이 되어집니까? 아니면 그것이 내 삶을 억누르게 하는 불편한 것이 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 지식이 내 삶의 능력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으로 살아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그 지식은 내 삶의 뒤편에 놓은 채 혹여 우리는 다른 길과 다른 방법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 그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처럼 세상의 눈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능력이요 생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하나님의 지식으로 살아가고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이, 그 말씀의 지식이 여러분들을 살려내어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가, 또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몸된 제단 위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겉 모양은 갖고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버린 자들이었습니다. 지식의 모양은 갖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지식을 버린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가는 그 길에 그들이 원하는 것을 기대하였지만 그곳에는 어떠한 것도 나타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의 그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버리지 말라, 지식을 버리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살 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될지, 어떠한 믿음의 모습으로 서야 될지 하나님 분명한 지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시대를 하나님의 지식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기억하시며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 은혜를 구합니다. 사람의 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성전 건축 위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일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건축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며 간증이 되는 하나님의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 없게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무릎으로 믿음으로 눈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 이 하루도 주의 거룩한 성전에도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우리 믿음의 거룩한 성도들을 기억하시사 예배하는 그 귀한 자리, 주님 앞에 나가는 그 믿음의 자리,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과 은혜와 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의 말씀과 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주의 복되고 거룩한 역사와 은혜가 우리 믿는 믿음의 거룩한 성도들의 귀한 자리마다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선하고 복된 길이 우리 주의 거룩한 백성들 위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생명과 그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주께서 세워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